19번째 야너털 컨텐츠. 오늘의 신청자는 영복한님, 시즈님, 이기자님. 투수 고르고 갑니다. 피어밴드. 따라다라다따. 자, 이기자님 피어밴드. 아, 이기자님한테 피어밴드 털린 적 있었는데. 두 번째, 조상우. 따라다라다. 조상우 영복한님, 마이령은 시즈님. 순서 고르고 갑시다. 첫 번째, 따라다라다 따따라. 아, 시즈님 첫 번째. 첫 판부터 강적이에요. 두 번째, 조상우 영복한님. 세 번째, 이기자님. 첫 번째, 시즈님 상대 마이령 출격. 마텐 가자.
1번 타자
아, 1번 타자 나바로.
나바로.
파워가 높으니까 전진 수비는 하지 않습니다. 호호호. 집중해, 집중. 바깥쪽 안 던진다 지금 일부러. 조졌다. 2루는 안 돼, 2루는 안 돼! 조졌다.
2번 타자 3루수 박성민.
아, 내가 너무 뻔하게 던졌어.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오! 오, 실투 개 깜짝 놀랐네. 오케이! 아우, 야, 뭐해, 뭐해.
3번 타자
지금 변화구의 타이밍이 맞아버려요. 잠깐만. 긴장돼. 이거 안타 한 방이면 그냥 들어오는 거잖아. 전진수비 땡겨야겠다, 그냥. 오! 오! 아하하하. 아, 야, 이 표정 뭐야?
좋아! 오케이! 3루 못 가지! 뭐 3루 못 가지! 아, 이걸 3루 가네.
4번 타자 지명타자 너프.
이거는 기본으로 간다. 야, 개쫄린다. 오케이! 짜! 와, 개쫄렸다. <laughs> 와, 진짜 개쫄렸네요. 힘들었지만 마이령 잘 막아줬고, 두 번째 영복하님 조상우 출격. 오늘도 잘 부탁한다. 아, 주력이 빨라요. 전진수비 해줍시다. 조상우는 하이 패스트볼. 전진수비! <laughs>
2번 타자 좌익수 이정후.
또 던져야지. 어? 파워 타격 아니지 저거? <laughs> 파워 타격 아니겠지? 오케이, 오케이. 나 보여주고. 파워 타격을 하면 안 되는 룰이 있어서. 야, 근데 진짜 잘 잡아당긴다.
3번 타자
저게 진짜 잘하는 거야.
박경호.
집중하자, 집중. 아, 이 잡아당기는 거 봐. 아, 너무 높게 던졌는데? 조상우로 영복하님 가볍게 막아주고, 세 번째 이기자님 상대 피어밴드 출격. 밴드야 가자.
1번 타자 우익수 박건우.
아, 이 사악한 이모티콘 씨. 한 번 더 던져야지. 연투 잘 안 했잖아 내가. <laughs> 좋아. 몸쪽 들어가 버려.
2번 타자 3루수 허경민.
주력 96. 오케이! 아, 오늘도 가볍게 막아주겠네요.
3번 타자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뭐 또 홈런 맞는 그림을 한번 보여줘볼까? 이게 홈런이 나오려나? 아하하하. 에이, 무슨 사망 플래그야. 끝났지. 이거는 투아웃이야. 주자 없이 투아웃이면 끝났지. 끝났죠? 오늘도 가볍게 도전자 3명 물리쳤습니다. 신청해주신 이기자님, 영복하님, 시즈님 감사드리고요. 20번째 야.너.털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